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나님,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를 이 순간에도 새날 주셔서 새 삶으로 살아가도록 하루를 시작을 열어주신 살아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오늘도 주어진 매 발걸음을 주님 앞에서 주님 의지하며 생명으로 나아갑니다. 바른 길, 생명의 길, 살리, 살리는 길 걸어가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주신 귀한 새날, 우리 내 주님은 살아계셔서 우리 함께 이 찬양을 하는데 어, 찬송가 백칠십 장입니다. 내 주님은 살아계셔. 내 주님은 살아계셔 날 지켜주시니 그 큰 사랑 인하여서 나 자유 얻었네. 나의 구원 되신 주님, 내 소망 되신 주, 항상 나와 함께 하셔 곧 다시 오시리. 나를 거룩하게 하려 주 나를 부르니 주의 은혜 내게 넘쳐 주 뜻을 이루리. 굳센 믿음 나 가지고 주 말씀 따르면 주님 다시 강림할 때 날 영접하시리. 아멘. 맞습니다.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의 삶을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내일 수요 성경 공부 제가 광고를 미리 드립니다. 어, 지난주에 이어 시편 백십구 편 함께 강독을 제가 두 번째로 하기를 원합니다. 어, 시편은 매일 읽어야 됩니다. 그래서 시편의 그 의미와 저희가 읽는 자세를 깨달을 때 우리의 삶의 능력의 어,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이제 어제부터 저희들이 에스더서를 매일 성경 묵상을 하게 되는데 에스더서는 총 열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주일 설교를 통해서 어, 듣고 배웠듯이 하나님에 대한 표현이 없지만 또 하나님의 강력한 역사심을 나타내는 책입니다. 그래서 주제는 심각한 위험이지만 하나님이 강력하게 역사해서 위대한 구원을 이룩하신다. 이제 그리고 이 기간은 어, 비씨 사백팔십삼 년 정도, 그러니까 바벨론 포로 이후에 이제, 어, 이 페르시아라고 그러죠. 파사, 페르시아에 이제 유대로 돌아가지 않은 당시 한 오만 명 정도는 유대로 다시 돌아갔는데, 어, 남아있는 유대인들, 그리고 그 사람들이 이제 이 아하수에로 왕, 그 다음에 페르시아가 전 유럽까지 아시아부터 그렇게 장악을 했기 때문에 디아스포라 유대인이 됐죠. 그 유대인들이 이제는 전 세계로 흩어가는, 우리가 볼 때는, 어, 포로로 끌려갔고 패배했고 그렇지만 하나님은 그 기간을 안식년으로 사용하셔서 칠십 년 이후에는 유대 땅 예루살렘도 이제 회복하고 또 전 열방도 회복하시는 하나님의 살아계신, 우리가 방금 불렀던 찬송처럼 그렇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하는 그 책이 바로 에스더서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안 나타난다고 하나님이 안 계실까요? 우리 눈에 하나님이 안 보인다고 하나님이 안 계실까요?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에스더서는 우리의 삶에 가장 중요한 실질적인 능력을 인도해 주시는 책. 그래서 제가 제목을 이렇게 달았습니다. 세속사회 속에서 성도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이 에스더가 있는 곳은 페르시아, 그 다음에 아하수에로 왕, 다 이방 나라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유대인이라는 이름을 갖고 사는 것이 참 쉽지 않습니다. 우리는 성도로서 이 땅에서 살아가는데 이 땅에 우리가 세속사회 속에 살아가기 때문에 쉽지 않고 힘들지만 이 땅에 하나님이 없, 없는 걸까요? 아니죠. 하나님은 살아계시죠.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그러면 성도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첫 번째는 일상의 삶에 우리가 충실해야 됩니다. 자, 이 일상이라는 것은 일 장에 보면은 이제 그 와스디라는 그런 왕비가 있었죠. 이 왕비가 원래 아하수에로 왕의 그런 그, 어, 왕후였죠. 그러니까 부인이었죠. 그런데 와스디가 어느 날 왕이 나오라 그랬는데 안 나갔어요. 당시에 이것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이죠. 왕의 명령은 뭐 완전히 그냥 철저하게 복종해야 되는데. 자, 왜 와스디가 아하수에로 왕의 명령에 그렇게 불복종했을까? 그게 대해서는 뭐 신학자들이 여러 견해가 있을 수 있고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이제 실질적인 그런 이유는 파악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이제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나름의 이유가 있었겠죠. 뭐 와스디가 몸이 안 좋았다든지 또 와스디는 어떤 의미에서는 그때 당시 어떤 시대적인 문화관, 사회관에 대해서 거역하면서 왜 여자가 다 맨날 복종해야 되느냐 뭐 이럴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그렇게 와스디가 폐위가 되고 그것 때문에 이제 에스더가 왕후가 되는 이런 상황이 되는, 이거는 인간이 봤을 때는 우연일 수 있죠. 그런데 하나님은 역사 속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하나님은 다 사용하신다는 겁니다. 머리카락 하나라도 세신 하나님이 내가 오늘 뭐 길에 가다가 잠시 어디를 들렀다든지 누구를 만났다든지 이런 일상이죠. 이 모든 일상은 우리가 봤을 때는 아, 우연히 됐고 우연히 사람을 만났고 우연히 내가 그 길을 갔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하나님께는 일상, 일상이 다 필연입니다. 왜? 정말 머리카락 하나 다 세신 하나님이, 하나님 우리가 그걸 모를 따름이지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겁니다. 그거를 깨닫는다면은 세속 성도는, 세속 사회에서 살아가는 성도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에게 주어진 일상도 다 하나님이 사용하신다. 이거를 기억하면서 나에게 주어진 일상을 누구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그래서 휴지 하나 줍는 것도 또 말 한마디 하는 것도 눈빛 하나 나누는 것도 다 하나님 앞에서 행할 때, 자, 그렇게 할 때 여기 보시면은 사 절에 와스디 대신 왕으로 삼으소서. 와스디가 그렇게 폐위된 것도 우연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모르드개도 함께 사로잡혔더라. 육 절에 보면은 이렇게 된 것도 디아스포라 유대인으로 남아있고 유대 땅으로 다시 포로 이후에 돌아가지 않은 것도 또 상황이었고, 그리고 에스더는 부모가 없이 자기 삼촌의 손에 의해서 이제 모르드개가 자기 딸같이 양육한 이런 모든 것도, 자, 모르드개인들 자기 조카지만 그렇게 양육하기가 쉬웠겠습니까? 뭐 여러 가지 상황을 보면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자기에게 주어진 일상에 내가 하나님 앞에서 최선을 다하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그 필연이라는 것을 믿는 성도라면은 오늘 먹든지 마시든지 또 매 발걸음 나에게 주어진 일상을, 아, 이거 그냥 하루 지나면 없어지는 거야, 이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은 이 모든 상황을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인도하신다, 사용하신다. 이거를 믿고 우리는 일상을 하나님 앞에서 최선을 다하고 충성 다하는 삶을 살아야만 합니다. 자, 두 번째, 우리가 어제 그저께 설교를 들었듯이 이렇게 했을 때 에스더가 이제는 어, 그런 그 왕비가 되는 그런 상황으로 인도함을 받게 되죠. 그렇게 인도함을 받게 되는데 십 절에 보면 에스더가 자기 민족과 종족을 말하지 아니하니 이는 모르드개가 명령하여 말하지 말라 하였습니다. 자, 자기의 그 민족성도 말하지 못하고 자기가 어떤 사람인지 얘기하지 못하는, 그냥 그저 그곳에 있는 왕비 후보로서 그 자리에 있는. 자, 그런데 이런 삶을 우리가, 우리가 일상에서 살아가잖아요. 학교도 가고 또 자녀를 양육하기 위해서 오늘도 어제 해도 오늘 똑같이 하고 아무리 해도 표시가 나지 않는 집안 청소도 해야 되고 또 우리가 뭐 가정도 꾸려야 되고 또 직장도 나가서 일을 해야 되고 다 그런 상황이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언젠가는 사용하시는 그때를 위해서. 그래서 빼보면 안다고 그러잖아요. 그 사람이 진짜 그곳에 있었던 것이 그 의미가 무엇인지를 기억하려면, 빼보면, 만약에 에스더가 여기에 반대하고 안 간다든지, 여기 십일 절에 모르드개가 날마다 후궁들 앞으로 왕래하여 에스더의 안부와 어떻게 될지를 알고자 하는 이 일상, 그 다음에 자기가 해야 될 일, 그거를 무려 열두 돌 동안이요. 그리고 전체 어제 그저께 설교를 들었듯이 다 합하면 사 년 정도 됩니다. 자, 사 년 동안 매일매일 내가 하나님이 불러주신 그곳에 있는, 만약 이거를 하루라도 에스더가 안 했다면은 당시에 사백 명 이상이 되는 그 후보군에서 어, 쟤는 오늘 안 했네? 쟤는 그냥 게을러서 안 나왔네? 이러면 회계에 의해서 그냥 빠지지 않겠어요? 탈락, 너는 오늘 탈락, 이렇게 되지 않겠습니까? 거기에 있다는 것, 이것은 하나님께서 언젠가 쓰시기 위해서. 그래서 나중에 에스더가 이제, 어, 하나님의 그 일을 하는 도구가 될 때 이렇게 표현이 되잖아요. 이 때를 위함이 아니, 아니냐. 그 때를 위해서 우리는 그곳에 있어야 되는, 내가 그곳에 있을 때 필요할 때 딱 사용이 될 때 얼마나 중요합니까? 이거를 생각할 때 참 이 비유를 할 때, 이 말씀을 할 때 가장 좋은 비유 중에 하나가 그 예수님이 이제 예루살렘에 입성할 때, 호산나 입성할 때 그 타고 가셨던 나귀죠, 나귀. 나귀는 실제로 보면 작아요. 그리고 그 나귀는 그냥 일상적인 나귀였어요. 그리고 어느 지점에 그렇게 묶여져 있었죠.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이 데려가려 할 때 주인이 주께서 쓰시겠다, 그렇게 했을 때 주인이 그냥 주죠. 그리고 그 나귀는 이 세상에서 가장 왕 중의 왕을 예루살렘으로 모시고 가는데 사용되는 그 나귀였어요. 그 나귀가 그때 거기 있지 않고 딴 데 가서 논다거나 자기 집으로 간다거나 이랬으면 어떻게 될까요? 정말 가장 귀한 도구에 그 사용되는 영광을 누리지 못했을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우리를 왜 이곳에 여러분이 계신 그곳에 보내셨을까요? 그것은 이때를 위함이 아니냐, 그때를 위함이라는 필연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나에게 오늘 일상에, 그리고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보냄받은 그곳에, 그곳이 가정이고 그곳이 우리가 사는 미시간이고 그곳이 하나님이 어디로 뭐 보내셨다면 그곳이고, 그 모든 그곳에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서 있을 때 하나님 언젠가 쓰십니다. 그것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일상 속에서 거기 있는 저희가 될 때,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일상의 삶에서 세속 속에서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여기 보시면 여기, 어, 십오 절의 하반부에 다른 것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아니하였으나 모든 보는 자에게 사랑을 받더라. 자, 이 에스더는 뭐 그 사백 명이 그냥 뽑혔겠어요? 뭐 엄청난 뭐 그냥 경쟁 속에서 뽑히지 않았겠어요? 그런데 에스더도 그냥 자기 일상에 자기 일에 그냥 열두 달 동안 또 사 년 동안 그렇게 자기 일에 충실했어요. 그런데 모든 보는 자에게 사랑을 받게 된 것은 누가 해, 누가 의해서? 하나님에 의해서. 자, 이게 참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에스더가 막 뭐 외적인 치장을 왜 안 했겠어요? 근데 그걸로 얘기하자면은 다른 뭐 후배, 후보들은 얼마나 더 많이 했겠어요? 그런데 이 에스더는 모르드개 삼촌에 의해서 믿음의 양육을 받고 하나님 앞에서 영적인 평강, 기쁨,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 그리고 하나님만이 주시는 하나님의 임재, 이게 뭐죠? 영광의 임재. 이걸 다 받으니까 사람이 그렇잖아요. 막 얼굴이 외모가 막 출중한 거하고 그 외모 속에 비치는 더 빛남, 하나님의 영적인 그 기쁨, 영적인 임재, 저는 분명히 에스더 속에 이것이 있었다고 믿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바로 이 아하수에로 왕에게도 보였죠. 그리고 왕이 이제, 이제 에스더를 왕비로 삼으면서 각 지방의 세금을 면제하고 왕으로 큰 상을 주고, 이건 다 누구 때문에? 에스더 때문에. 그러니까 에스더가 왕비가 되는 것이 최종 목표가 아니었어요. 그것은 왕비라는 직분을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의 해방과 구원이 목표였고, 그것을 더 넘어서 이 페르시아 나라에 진정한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이런 부분 뿐만 아니라 역사 속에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보여주는, 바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자기의 삶을 통해서 증거하는, 이게 뭐죠? 이게 소명이잖아요. 자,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는 소명을 이 땅에서 무슨 직분을 막, 맡고 이거를 소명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거는 하나의 은사고 하나님, 하나님 주신 하나의 달란트죠. 그런데 왜 은사를, 왜 그 달란트를 사용해야 되냐? 하나님의 그 목적을 이룩하기 위한, 소명을 이룩하기 위한 거죠. 소명은 뭐죠? 단 하나, 이 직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건설되라고, 구원이 일어나고 영원한 하나님의 그 뜻이 전파되는 것. 그래서 우리가 직분과 소명을 착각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나를 이름도 없는 빛도 없는 곳으로 이끌어 가셔도 소명을 감당할 수가 있어요. 또 왕이 되고 왕비가 되어도 소명을 잃어버리면은 그건 정말 치졸한 삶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소명의식에 바르게 자세를 가질 때 우리는 이 땅에서 이름도 없는 아골골짝 빈들에도 어디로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더라도, 또 반대로 이 세상에서 막 높은 직분을 가지더라도, 갖게 되더라도 요셉처럼 교만하지 않고 다니엘처럼 타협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소명 다하는 그런 자가 될 때 우리는 세속사회에서 올바른 성도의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하루를 우리에게 주신 것은 하나님의 분명한 뜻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일상에, 그리고 하나님이 불러가신 부르신 그곳에, 그리고 소명자로 살아가시는 복된 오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소명자로 살기를 원하며 특별히 한국과 미국의 정치 상황을 보며 어떤 욕심의 성취가 아니라 일상에서 불러주신 그런 일반 은총의 영역의 분들에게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무엇보다도 복음이 증거되고 복음을 통한 진정한 하나님 나라 건설에 사명과 소명이 감당되는 이 땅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에게 불러주신 그곳에서 믿음으로 겸손으로 소명 다하는 저희 소망의 한 분 한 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루를 주심을 감사드리며 하나님 앞에서 살기를 소원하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네.